이담아, 이담이 안녕. 이담이 잘 잤어요? 이담이, 이담이 할머니 왔어요. 할머니 왔어요. 오, 할머니 왔어요. 할머니 왔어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만세, 만만세. 응. 놀고 있어? 어? 놀고 있어, 이담씨? 응? 웃어봐. 이담아, 이담아, 웃어봐. 웃어봐, 까꿍. 웃어봐요. 키가 큰 거야? 키가 쑥 컸네. 키가 쑥 컸어요. 키가 쑥 컸어요. 이담씨. 꾸. 똘망똘망. 똘망똘망. 만세. 만세.